민혁아, 부탁이니까 송구지 좀 처리해줘.
예. 아, 제가 주먹 한 3번 날리면 죽어요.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주먹 3방 날리면 간지럽히면 죽을 텐데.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용어들 몇 가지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단항식의 곱셈에 대한 얘기, 계산하는 방법, 사칙연산, 곱셈하고 나눗셈을 하는 방법까지 얘기를 했었어. 맞죠? 자, 그래서 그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하고 갈 거야.
예. 예.
항이 뭐였지?
항은 숫자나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을 말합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항끼리 곱하기를 할 거야.
예.
그러면 어떻게 곱해야 되지? 숙제했잖아 오늘. 곱하기 할 거야. 어떻게 곱해야 되지?
이게 뭘로 먹으면 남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곱하기 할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렇지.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해라. 나누기를 할 땐 당연히 곱하기로 고치고 계산하면 되겠지?
알아. 예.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배웠어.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거 뭐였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모든 거요.
뭐였죠? 뭐였지?
차수?
미친? 미안해. 뭐였지? 뭐였지? 분배 법칙 배웠잖아. 분배 법칙. 반드시 기억하라고 했던 거.
아, 얘기하려 했는데.
차수를 가장 공유하고
그래서 거기까지 나와 있는 내용들이었고, 그거는 서현이는 오늘 집에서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꼭 확인해봐. 오늘은 이제 그것들 가지고서 계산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수업 시작은 72쪽에서 시작이야. 그러면 서현이 빠지는 동안에 69쪽부터 71쪽까지 한 거거든?
72조.
그거 이번 숙제 할 때 같이 할 수 있으면 해보고, 그러니까 오늘 숙제 내준 거 있지? 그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하되, 만약에 시간이 안 되잖아? 그럼 다음 주까지 할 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하는 데까지 해봐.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에 대한 얘기 할 거냐면, 지난 시간에 수업했던 내용에 이어서 덧셈과 뺄셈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야. 덧셈과 뺄셈. 방금 노래 부른 놈 누구냐?
송진입니다.
누구요?
남아.
전 내려와요.
노래 불렀으니까. 자, 덧셈과 뺄셈에 대한 얘기 할 건데, 오늘은 어려운 내용이 하나도 없어. 그냥 한 가지 규칙만 딱 기억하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뭐 하냐면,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문제를 풀어야 돼. 계속 문제를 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예.
그래서 한 가지 규칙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자. 다음 시간에 야, 덧셈과 뺄셈 어떻게 할 거야 하면은 딱 요거 한 가지 규칙만 가지고서 계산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예.
자, 어떻게 계산을 하는 거냐면, 덧셈과 뺄셈은 무조건 동류항이라고 부르는 거 앞에서 우리 배웠었어.
예.
기억나니?
예.
예.
서현이 기억나니?
네?
기억나니? 야이씨, 며칠 전에 놀러 가기 전에 배우고서 갔는데 왜 기억을 못해? 그럴 수 있지. 동형 뭐야?
분명히요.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항이요.
오, 그
제 적혀 있어요.
아예 안 맞는데요.
동류항끼리 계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류항끼리만 계산을 한다. 그랬을 때 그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얘기해 줄 테니까 잘 들어야 돼.
예.
선생님이 여러분들 초등학교 과정 수업할 때 곱셈이라는 거 있었잖아. 곱셈.
네.
곱셈은 뭘 줄여서 나타낸 게 곱셈이라고 그랬지?
덧셈.
그렇지. 덧셈을 줄여서 나타낸 게 곱셈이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러니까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예를 들 수가 있어. 3x야.
네.
이거는 3 곱하기 x지.
네.
결국은 얘는 뭘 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 x를?
세 번 더해라.
그렇지. 3번 더하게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4x야. 그럼 이거는 뭐야? x를.
X를 마이너스 4번.
그래, 그냥 마이너스 4번 더한다 라고 그냥 생각을 하면 돼. 확인됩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한번 써보자고. 3x에서 마이너스 4y를 할 거야. 4x를 할 거야. 확인되니?
예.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은 말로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x를 3번 더한 거에서, 맞지? 그 다음에 x를 4번 더한 거를 빼라고 생각해도 될까 안 될까?
네. 야.
되겠지? 따로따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럼 나는 현재 3개를 가지고 있었어.
예. 예.
4개를 뺀 거야. 몇
네.
예.
개가 남아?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걸 계산한 결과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x가 된다는 거야. x가 마이너스 1개. 확인됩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는 거는 딱 여기 보이는 요 규칙으로 계산을 하는 거야. 자, 일단은 여기 보는 3x를 해석하게 될 때 x가 3개 있었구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4x를 해석하게 되면 x가 4개 있었구나. 근데 2개를 뺐잖아. 그랬더니 우리한테는 x가 1개가 모자르겠구나. 다 빼려면 모자란 거잖아. 빼야 될 게 더 많으니까. 맞죠?
네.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x라는 결과물로 등장하게 되겠구나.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여기서 이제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3x에서 4x를 빼라 그랬지.
네.
그랬더니 그냥 마이너스 1만 써놓는 경우들이 있어. 왜? x에서 x 뺐으니까 없어졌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 근데 그거는 잘못된 거야. 알겠죠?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x가 여기는 3개 있었고 여기는 x가 4개 있잖아. 그럼 빼고 나면 최종적으로 x가 몇 개 남아?
마이너스 1개.
마이너스 1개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x라고 적어주는 거. 이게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는 거야. 이거를 익숙해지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그러면 식을 한번 바꿔보자.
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써볼게. 3x에다가 더하기 7x야. 그러면 얘는 3x, x가 3개 있었던 거지.
예.
7x, x가 7개 있는 거지.
네.
더하래. 합치란 얘기지? 그럼 x가 몇 개야?
예.
10개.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돼?
10x.
그렇지. 이걸 계산한 건 10x예요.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확인되니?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써보자. 3x에다가 더하기 7을 할 거야. 그럼 첫 번째 거는 x가 3개 있는 거지?
네.
네.
뒤에 있는 7은 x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냥 7이지? 그럼 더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라는 얘기야. 확인됩니까?
네.
다시 말하면 여기 보이는 3x랑 여기 있는 7 동류항이야? 문자의 종류 같아?
아니요.
앞에는 x라는 문자를 썼지만 뒤에는 문자를 안 썼지?
네.
그러니까 문자의 종류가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뒤에는 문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같은지 안 같은지 비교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다른 거야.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동류항끼리만 계산한다라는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여기까지 확인돼요 안 돼요?
돼요.
믿어도 돼?
네.
오늘 수업 끝이야.
와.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 오늘은.
네.
간단하지?
네.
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바로 우리는 필수 문제 5번을 볼 거야. 자, 필수 문제 5번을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 봐. 동류항 보이죠?
예.
동류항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쳐.
동그랑
<clears throat> 그리고 동류항의 뜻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기 위해 우리는 동류항이 뭔지 지금부터 위에다가 한번 써볼 거야. 동류항 뭐라고 부른다 그랬지? 문자의 종류와
문자와
예.
차수가 같은 항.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부른다 그랬지?
예.
그래서 거기다 적어놔. 쓰면서 계속 입으로 중얼중얼 하면서 외우는 거야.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은 항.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은 항. 미나봐 뭐라고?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으나
그렇지, 잘했어. 자, 시우야 뭐라고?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다.
그렇지, 잘했어. 우진아 뭐라고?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은 항.
확실하냐?
네.
잘했어. 해줄 걸 그랬나?
아니요.
해주지 마?
네.
어?
선생님이 매기는 것 같아서 그게 싫어요.
건방진데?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배백. 자, 그러면 5번의 첫 번째 2a랑 2 동류항이야?
아니요.
아니죠. 두 번째 x랑 마이너스 2분의 1x 동류항이야?
아니요.
아니야?
맞네.
너 뭐 개뿔도 모르는구나?
아니요.
X랑 마이너스 2분의 1x 문자 x 사용했지?
네.
네.
그 다음 문자의 차수도 1차 맞지?
네.
동류항 맞잖아.
네.
그럼 정답 몇 번이야?
2번이요.
뭐요?
그래, 그냥 그렇게 시작하면 되지. 근데 뭘 아니라 그래.
누구야?
너.
저요?
자, 그러면 필수 문제 6번으로 내려가서 봅시다. 자, 다음을 계산하라 그랬죠?
예.
자, 2a에다가 4a를 더하래. 뭐가 되겠어요?
6A.
6A.
그렇지, 6a가 되는 거야. a가 6개 되는 거니까. 맞지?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 7x에서 2x를 빼래. 뭐가 되겠어?
5X.
5x. 자, 그 다음 세 번째 2y에서 마이너스 2분의 5y를 하고 더하기 y를 하래. 그럼 우리 계산 순서를 바꿔도 될까 안 될까?
네. 될까?
돼요.
교환법칙 적용해도 되잖아.
예.
즉 2y에다가 y를 먼저 더하고 여기다가 2분의 5y를 빼버리면 되는 거지?
네.
자, 계산하자. 2y에서 y를 뺄 거야. 얼마 돼? 아, y를 더하면 얼마 돼?
Y, Y.
얼마냐고? 2y 더하기 y. 2y는 y가 몇 개야?
예.
뒤에는 y는 y가 몇 개야?
한 개.
더하래.
네.
3Y.
그래.
수업에 대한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빼기 2분의 5y 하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앞에는 y가 3개지?
네.
뒤에는 y가 2분의 5개지?
네.
빼고 나면 y가 몇 개 남아?
2분의 1개.
그래, 그러니까 2분의 1y가 되는 거지, 이렇게.
와.
확인됩니까?
예.
자, 그럼 네 번째 거에다 별표 하나 치세요.
별표.
조용히 해.
네.
자, 이번에는 항이 몇 개 있는 거야? 네 번째 거에?
4개? 4개.
항이 4개지?
네.
자, 그럼 이 4개의 항에서 동류항끼리만 계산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네.
자, 4b랑 동류항 찾아봐. 누구니?
2b.
아니, 마이너스 2b. 부호까지 같이 항상. 알겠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플러스 8이랑 동류항 찾아봐. 누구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렇지, 마이너스 1. 그래서 우리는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니까 노란색 동그라미 친 것끼리 계산하고 빨간색 동그라미 친 것끼리 계산하면 되겠지?
예.
네.
자, 그러면 민혁아, 노란색 동그라미 친 거 계산해봐. 뭐 돼?
아, 입이요.
그래, 2b. 자, 그 다음에 우진아, 조용히 하고 있고, 서연아, 빨간색 동그라미 친 거 계산하면 얼마 돼?
네.
잠깐만요.
얼마 돼?
숫자가 안 보이냐?
아니,
다 까먹었네 아주.
마이너스 1 플러스 8.
아,
빨간색 동그라미 친 거.
마이너스, 아, 7, 7.
그래, 플러스 7. 부호까지 항상 같이. 알겠죠?
네.
요렇게. 그럼 자, 2b랑 플러스 7은 동류항이야? 그러니까 계산 더 할 수 있어, 없어?
아니요. 없어요.
없다. 요렇게 계산된다라는 거야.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와. 돼요.
됩니까? 자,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자. 필수 문제 7번의 첫 번째 보세요.
예.
예.
자, 필수 7번의 첫 번째 문제를 보면은 이번엔 괄호가 쳐져 있지?
예.
네.
식이 이제 점점 조금씩 복잡해지는 거야. 3x 플러스 2에다가 더하기 뭐라고 돼 있어?
네. 2x 마이너스 5.
그렇지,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면 야, 어차피 우리 이거 더하기잖아.
네.
네.
괄호 필요해, 안 해?
안 해요.
분배를 해도 어차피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괄호를 그냥 벗겨서 3x 플러스 2랑 더하기 2x 마이너스 5라고 그냥 이렇게 써도 될까 안 될까?
예. 돼요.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로 돼 있잖아? 그냥 괄호 이렇게 벗기면 돼, 안 돼?
예. 안 돼요.
안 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 마이너스 부호를 괄호 안으로 하나씩 분배하면서 벗기는 거야.
네.
알겠니?
예.
자, 그러면 지금은 플러스로 되어 있으니 우리는 바로 여기서 계산을 해보자. 자, 동류항 또 찾을 거야. 3x랑 동류항, 서연아 누구야?
EX.
그렇지. 자, 경로가 집중해. 플러스 2랑 동류항 누구야?
어, 오요. 에? 어,
뭐냐고.
예, 집중 안 해요.
집중 안 해요.
집중 안
남겨야 돼요.
하면 남긴다.
예.
승희야, 뭐야? 그렇지. 부호까지 같이 마이너스 5. 확인되죠? 자, 서연아, 초록색 동그라미 친 거 동형끼리 계산하면 뭐 돼?
네.
5x요.
그렇지.
와.
자, 그 다음에 경로가 빨간색 동그라미 친 거 계산하면 뭐 돼?
마이너스 3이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정답을 찾게 되는 거죠. 확인됩니까?
예.
자, 뭐 앞에 있는 거는 똑같지? 근데 단순하게 차이점은 뭐야?
예.
괄호가 쳐져 있다. 이 정도 차이밖에 없다는 거야. 확인됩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바로 내려가서 네 번째 거도 볼 거야. 이번엔 확 내려가자, 네 번째 걸로. 자, 갔더니 a 플러스 6에다가 더하기 10에다가 바로 하고 5분의 3a 플러스 2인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를 곱하라 그랬네. 요렇게 확인돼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는 일단 괄호부터 풀 거야.
예.
자, 앞에 있는 애 부호 아무것도 없지?
네.
예.
플러스 생략돼 있는 거니까 그냥 괄호 벗기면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6.
예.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괄호 쪽 봤더니 10이 곱해져 있지? 근데 괄호를 그냥 내 마음대로 없애는 게 아니라 분배해서 없애게 되는 거지?
네.
자, 앞에 먼저 곱할 거야.
네. 예.
민혁아, 뭐 돼?
6이요.
플러스 6a겠지.
6이에요. 아니, A 실수 못 봤어요.
맞아?
네.
의인성 써.
아예 안 보여.
안 보여? 진하게 써줄게. 자, 그 다음 거 분배하면 경로가 뭐 돼?
마이너스 20이요.
그렇지. 마이너스 20이 되겠지. 여기까지 확인됩니까? 자, 그러면 동량을 또 찾아야 돼.
예.
자, 민혁아, A랑 동량 누구야?
A, B 플러스 B요. 아, 6A요, 6A.
집중 안 하면 남긴다 그랬지. B인지 6인지 구분이 안 돼?
아니, 실수예요.
플러스 6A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이랑 동량 누구야?
예. 왜요? 아니, 마이너스 22요.
그래, 마이너스 20. 자, 그러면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 친 거 계산하면 얼마야?
잠시만요.
그래, 7A.
7A요.
자, 그 다음에 초록색 밑줄 친 거 계산하면 얼마야?
아, 마이너스 14요.
그렇지. 이렇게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확인됐습니까? 분배하는 것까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네.
확인되니?
네.
네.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필수 문제 8번을 보자.
와.
필수 문제 8번의 첫 번째 걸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2분의 x
예.
예.
더하기
예.
예.
5분의
예.
2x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어. 맞죠? 자, 그러면 지금처럼 분수가 나와버리잖아?
네. 예.
우리는 계산 규칙을 하나 추가할 거야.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계산 규칙을 하나 추가할 거야. 확인되니?
예.
자, 어떻게 추가할 거냐면 앞으로 분수 앞에 빼기 기호가 보이잖아?
네.
빼기 기호가 보이잖아?
네.
보이지? 분수 앞에 빼기 기호가 보이면 그 분수를 나가 이 새끼야.
네.
그따위로 할 거면 이씨. 분수를 괄호로 묶을 거야. 반드시 기억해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를 여러분들 지금 보면 73쪽에 여기 보면은 빈 공간 있죠?
네.
여기다가 적어놔. 지금. 분수 앞에 빼기 기호가 보이면 분수를 괄호로 묶는다라는 거 꼭 적어놔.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서 이번 숙제할 때 꼭 참고해서 같이 쓰면서 가셔야 됩니다. 진짜 그러다 죽는다. 알았냐? 대답.
누구요?
너 다음 시간부터 절로 가.
네. 아,
적었어요?
예.
자, 그러면 지금 1번 문제를 잘 봐. 분수 앞에 빼기 기호 있어? 마이너스 뭐 없지?
예.
분수 앞에 빼기 기호 없지? 그러면 이때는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야.
예.
자, 어떻게 계산할 거냐?
네.
분모가 지금 다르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될까?
문.
약분 누구야?
현휴입니다.
통분을 해야 되겠죠? 분모의 최소 공배수 2랑 5에 5로 통분을 해야 되지? 최소 공배수 얼마야?
10.
그래, 그럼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 돼? 여기는 5를 곱하게 될 것이고 여기는 얼마를 곱해야 돼?
5.
2를 곱하게 될 건데 여기 그냥 곱하기 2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전체에다 곱하기 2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분모를 지금부터 10이지 하나로 한꺼번에 이렇게 합쳐도 돼.
네.
확인되니?
네.
그리고 x에다 5 곱하면 뭐가 되지? 그래, 5x를 딱 적는 거야.
5x.
확인되니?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지?
네. 네.
더하기 그냥 쓰고 숫자가 괄호 앞으로 당연히 나와줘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2에 괄호 한 다음에 2x 플러스 1 이렇게 적게 되겠죠. 확인됩니까?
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 보이는 이 2를 괄호 안으로 이렇게 분배해줘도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다시 우리는 분모는 여전히 10분의 앞에 5x는 아직 건드리지 말고 분배 먼저 하자. 몇 x 돼요?
3x.
플러스 4x.
4.
그 다음 분배하면 플러스, 그래, 이렇게. 확인돼요? 그럼 동형이 또 여기랑 여기 보이죠?
네. 예.
계산할 거야. 그러면 10분의 몇 x예요? 그래, 9x가 될 거고 플러스 얼마야?
9x.
2다. 이렇게 우리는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냥 합쳐서 한 번에 써버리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확인됩니까? 안 됩니까?
입니다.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필수 문제 8번, 필수 문제 8-1번 문제 보이죠?
네.
네.
그리고 뒤로 가면 또 있어. 뒤에 가면은 2번 문제에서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일단 보류하고 필수 문제 8번하고 8-1번 문제 있지?
예.
두 문제는 선생님 지금 푼 것처럼 이렇게 순서 맞춰서 푸는 것까지 연습합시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확인됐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하나 더 해볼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거 바로 옆에 거 보세요. 옆에 거 이번에 봤더니 또 분수가 복잡하게 등장을 해 있지?
예.
네. 왜 웃으세요?
왜요?
네.
사람 말만 대답하겠어.
사람인데요.
4분의 3x-1에다가 빼기 6분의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딱 봤더니 여기 요 앞에 있는 분수, 앞에 부호는 플러스지?
네.
뒤에 있는 분수는 앞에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로 돼 있지? 그럼 그때 어떻게 하라고? 괄호로 꼭 묶어주라고. 확인됐습니까?
예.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는 또 분모가 같아 달라. 다르니까 바로 계산이 안 되지?
알아요.
네.
통분해야 되겠지?
예.
얼마로 통분할까?
12.
그럼 분모에다가 앞에 있는 분수는 분자 분모 얼마 곱해야 돼?
4.
3. 여기도 그냥 이렇게 3만 곱하면 되나?
아니요.
그렇지.
아니요.
괄호로 묶고 3을 곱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얼마 하면 돼? 2 하면 되지?
2.
여기도 요거 안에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지?
네.
확인돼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분모는 12로 하나로 합쳐질 수 있겠죠?
예. 네.
합쳐놓고 앞에 있는 거 먼저 쓰면 3과 3x-1을 곱한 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이제 2와 x 플러스 3을 곱한 게 되겠지?
네.
근데 여기 중간에 마이너스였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 더 적어주면 되는 거야. 확인됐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우리는 분모는 12 그리고 분배 법칙으로 분배하면 되죠?
네.
자, 이렇게 곱하면 서연아 얼마야?
9x.
그렇지. 그 다음 거 곱하면 서연아 얼마야?
아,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얘랑 누구 곱할 거야? 이거 곱할 거잖아.
예.
얼마야?
아, 3이구나.
얼마냐고.
마이너스 3이요.
그래. 자, 그 다음 다시 서연아, 이번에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2를 한꺼번에 이렇게 분배하는 거야. 얼마야?
마이너스 2x.
그렇지. 그 다음 뭐 돼요?
마이너스 6?
그렇지. 잘했어. 어제 한 게 이거야. 잘했어. 확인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분모가 12제 동량 찾을 거야.
네.
맞지? 동량 누구야?
2x요.
야, 이씨, 내가 부호까지 같이 항상 뭐라 그랬지? 집중 안 해?
마이너스 2.
계산해. 얼마나 해?
마이너스 18. 에? 아, 7x요.
7x. 자, 다시 여기 보이는 마이너스 3과 동량은 마이너스 6이죠?
네.
계산하면
플러스 3. 에?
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계산하면
네.
얼마냐고?
아, 마이너스 9요.
마이너스 9. 안 되겠다. 우리 산수에서 좀 더 해야 되겠다. 요렇게 확인됩니까? 그럼 요렇게까지 해서 마무리하면 되는 거야.
네.
확인되니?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숫자 살짝 바꿀 거니까 잘 봐.
네.
내가 여기를 요렇게 바꿀 거야.
네.
확인되니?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하나의 분수가 있어.
네. 네.
지금 딱 보면은 3, 9, 12가 전부 다 3으로 다 약분이 되지?
네.
그럼 그때는 약분을 다 해서 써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러면 선생님 만약에 여기가 지금 방금 정답처럼 7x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랑 얘랑만 약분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 우리 초등학교 때 다 했지?
네.
그러니까 동시에 모두 다 약분을 할 수 있을 때만 약분을 하는 거야.
네.
지금은 요거 때문에 안 되지?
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정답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확인됩니까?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
믿어도 돼?
네.
오늘 할 게 이게 다야.
네.
그래서 이 덧셈 뺄셈을 하게 될 때는 뭐만 기억하면 돼? 동량끼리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된다. 그리고 앞으로 분수가 나오게 되면은 분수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는 항상 괄호를 묶어놔라. 지금 당장은 괄호를 묶는 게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이 막 피부에 와닿지 않을 거거든? 이걸 도대체 해서 무슨 이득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나중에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고 여러분들 계산이 조금 더 빨라지잖아? 그럼 암산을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되잖아. 그때 저 마이너스라는 부호 때문에 계산 결과가 계속 틀리는 일이 벌어져. 그래서 항상 괄호를 묶는 거를 지금부터 습관화드리면서 머릿속에서도 계속 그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일부러 선생님 적어놓고 일부러 문제 풀 때 괄호를 묶으라고 계속 연습을 하고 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것저것 막 시키게 됐을 때 뭔가 되게 불편하고 이걸 왜 시켜?
예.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 근데 시키는 대로만 해줘. 제발 부탁이야. 왜냐면 그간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었던 친구들이 했던 실수들을, 많이 하는 실수들을 줄이기 위해 그런 규칙들을 하나씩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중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그런 실수들을 하면서 똑같은 잘못된 오답을 반복해서 구할 필요는 없잖아. 수정을 해 나가야지. 그래서 계속 규칙들 추가하고 있는 거니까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맨날 글씨 이쁘게 쓰라고 하잖아. 그러다가 나중에 네 글씨 못 알아봐서 문제 못 푼다니까.
뭐 별반 다르냐? 똑같은 것들끼리 둘이 앉아갖고 저씨.
그건 아니요.
그렇지. 똑같은 것들 셋이 앉아갖고 글씨 못 쓰는 인간들, 수업에 집중 안 하는 인간들, 뭐
얘는 좀 심각.
숫자 하나는 인간들.
아, 숙제 안 하는 인간들.
네.
<laughs> 그러면 여기서 정상적인 거는 승이랑 효령이밖에 없는 거야?
정상이어서 비정상이에요, 우리는.
미친 소리 하지 마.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문제들을 이제 풀면서 정리를 해볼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개념편에서는 74쪽까지 할 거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유형편에서는 어디까지였죠?
60.
여기까지.
66쪽까지였죠?
예.
그래서 66쪽까지 숙제를 할 건데 오늘 정리 다 끝났잖아 우리, 맞지?
네. 네. 네.
지금부터 숙제 시작합시다. 아시겠죠?
와.
예.
오케이.